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인 일의 시작 네 번째 시간입니다. 사도행전의 이와 같은 경험은 분명히 우리도 우리의 생각이나 원함이나 논리를 따라 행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직관 속에 전해오는 하나님의 영의 지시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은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계획이나 욕망이나 판단에 따라 인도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시사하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종종 우리의 영 속에 전달되는 성령의 지침과 상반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이런 근거 위에서 움직이지 않았다면 우리가 감히 어떻게 우리의 감정과 이성과 의지를 따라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성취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일은 영의 직관에 계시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 내 안에 있는 영으로 모든 것이 명령이 내려오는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의 직관에 계시된다니까. 우리가 이성의 생각이나 감정의 느낌이나 의지의 욕망을 따른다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당연하죠. 육신적인 쪽으로 자꾸 그쪽으로 가는데 뭐 당연히 뜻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지. 오직 성령으로부터 난 것만이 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늘 저 자꾸 말씀드리는 게 이게 콜링도 분명하고 사명과 사역도 분명하다면, 자 그러면 뒷받침이 끝까지 다 안 된다 그러면 어느 부분 쪽에 지금 저, 저, 좀 치우쳤거나 어느 부분 쪽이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아, 않아서 그러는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한번 잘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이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고 돌아봤으면 좋, 좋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해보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자신의 직관 속에 계시를 받기까지 하나님을 바, 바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무슨 일을 하든 간에요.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하고 뭐 하나님이 싫어하실 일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뻐하시든 싫어하시든 관계, 관계치 않고 어떤 일이든요. 그러니까 우리 영성훈련 할 때 이빨 닦을 것, 이빨 닦을 때도 물어보라고 그러거든요. 화장실 가서도 물어보라고. 화장실 갈 것도 물어보고 화장실 가서도 화장지 몇 칸 쓸까요?도 물어보고. 그러니까 완전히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해오면서 지 맘대로 하고 지 뜻대로 했던 것을 다 버리라는 게 다. 그러니까 신발을 신을까요, 말할까요, 막을 나가 나갈까요, 나, 마, 나가지 말을까요, 신발은 무엇 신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정말로 나이 어린 세 살 먹은 어린애처럼 다 물어봐서 허락을 받아서 행, 행해야 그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걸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 육신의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내가 하고 내가 나타나고 하다 보면 뭐 이건 뭐 백 퍼센트 나로부터 나가는 거니까 뭐 백 퍼센트 육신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일을 맡기실 때는 반드시 그 일에 필요한 영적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면 그러셔야 되죠. 아무것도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결정할 저, 저 실력도 안 되고 하는데 다 그분께서 하시는데 그분께서 다, 다 해주셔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뭐 필요한 영적 능력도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여기서 항상 기억해야 할 원칙이 있다. 우리가 가진 영의 능력 이상으로 나아가지 말아, 말으십시오. 우리가 영의, 영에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으로 나아가지 말라는 건 정말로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언제 퇴마하는 얘기도 한번 우리가 나눈 적이 있는데, 퇴마 같은 거 절대로 혼자 가서 한다거나 자기 절로 해서 하는 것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얘기 우리 한번 나눈 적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정하는 대로 나서서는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말씀이니까 우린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만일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으로 일을 벌인다면 우리는 하는 수 없이 우리의 타고난 힘, 즉 혼의 능력에 도움을 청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넘어지는 일이라고요. 결국은. 우리 능력 밖에 일을 하게 되면 결국은 내가 육신과 내가 알고 있던 경험과 내가 알고 있던 기술들을 총동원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우리 타고난 힘에 의해서 혼의 능력으로 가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한테 죄가 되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 절대로 하지 마라. 이 소리죠. 이렇게 하여 번뇌는 시작됩니다. 그렇죠. 하나님 뜻대로 안 하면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나, 문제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이 문제 저 문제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고뇌가 시작되고 될 밖에 번뇌가 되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나지, 큰일 났네, 뭐 걱정 의심이 되기 시작하고 그런 거죠. 뭐 지나치게 일을 확장하는 것은 우리로 영을 따라 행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참된 성과를 이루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막 뭐, 저 실력에 능력에 붙이는 만큼 양큼 막 계속 막 키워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감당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라 하시면 하고, 서라 하면 서고, 나가라 하면 나가고, 이렇게 해야지 하는 데까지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말이 지금 저도 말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 하, 말씀드리지 이게 쉽겠습니까? 왜 안 쉬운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나 여, 여, 저, 저는 이제 올해 육십둘인데 육십둘이나 살아서 자기가 자아가 자기 그 자기가 한 경험, 자기가 알고 있는 기술, 지식 이런 거, 실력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거기다가 기, 기도도 좀 해서 성령님 저, 저 생각도 좀 눈치도 좀 챌 줄 알고 눈치도 좀 이해할 수 있고 뭐 이렇다면 더더군다나 그 뜻대로 따르겠냐고요. 안 따르죠. 어? 자기 알고 있는 실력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게 더 옳고 그게 더 절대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하는 그 사람한테 무엇을 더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제가 말한 대로 자아나 육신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고 처리가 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영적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고 무책임할 수도 있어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라 간단히 얘기하면. 근데 그게 쉽지 않은 일이죠. 해도 어려운 일이고 안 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저 영적인 일을 지금 하는 시작하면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 이런 일들을 지금 우리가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거를 하면서 영적인 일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그러니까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가 저 위치를 지금 변경해야 돼요. 옛날에는 어때 위치가 어디였었냐? 육신의 사단의 위치에 육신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지금 이기고 변화하고 깨틀고 해가지고 지금 이쪽 영의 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일이라 이건 단단히 마음 먹고 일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진짜 신앙생활을 해야 신앙이 되기 시작하지, 그렇지 않고 어리버리하게 하다가는 진짜 나한테 나 자신이 속아가지고 어떻게 감당도 하지 못할 지경이 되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교회만 나가면 뭐, 뭐 예를 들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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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원이 다 된다면 구원 못 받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만약에 그, 그러고 그렇게 돼서 구원을 다 받는다고 그러면 그, 예? 영적으로 깨어있는 분들이 그 교회 가서 이렇게 보면은 흰옷 입은 사람은 이 다섯 손가락도 안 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 하시던데, 박보, 박보영 목사님도 그 가시면 어떤 교회 가면 그렇게 보인대요. 흰옷 입은 사람이 그렇게밖에 안 된대요. 다섯 손가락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하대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니까 박, 저 박보영 목사님이 몇, 몇 명이더냐고 막 물어봤다 소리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신도 그 교회가 가서 몇 명밖에 안 되는 걸 보셨대요. 그러니까 당신이 본 숫자하고 다른 사람이 그, 그, 그 교회 가서 본 숫자하고 똑같이 맞는지 물어보려고 그걸 막 따져서 몇 사람이냐고 물었다, 물어놓으라고 그런 얘기도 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이런 것들이 왜 막 박보영 목사님 뭐 은사 능력을 막 팍팍 주려고 그걸 줬느냐? 물론 그것도 있겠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저는 그게 아니라고 보기에 뭐냐면 그분들 눈을 통해서 확인하고 증명이 되게끔 만들어줘서 그, 그동안 흰옷 입지 못한 사람, 자기한테 속아가지고 자, 자, 지금 저, 저 지옥 가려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정신 바짝 차리게 해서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그런 계기점이 되, 되면 되, 되도록 하시려고 그런 영안을 열어서 흰옷 입은 사람들이 다 보일 수 있게 만들어 주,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는 거예요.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왜냐? 그런 사람들 좀 깨어있는 사람이라도 해서 가서 저 영의 눈을 열어서 흰옷 입고 앉았으면 그분들한테 설득하고 설명도 해줄 수가 있지. 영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에 대한 부분을 육에 있는 사람한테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라서 거꾸로 육의 사람이 영의 훈련은 절대 못 시키니까 영의 사람이 육을, 육의, 육의 사람을 설명할 수는 있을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당연히 육, 육에 있는 사람이 저, 저 영에 있는 사람이 그 육에 있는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계기점으로 삼으면 굉장히 훌륭하지 않겠냐. 그런 뜻에서 그분들한테 이렇게 은사와 권능, 권능을 부어주시는 것도 있을 수 있다. 있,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봤어요. 그분 그, 그, 저 간증을 들으면서. 막 박보영 목사님도 그런 거, 저, 교회 가면은 보이시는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막 그분한테 물어보겠다고, 몇 명이더냐고 막 물어보겠다고 그런 얘기까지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큰 교회래요. 큰 교회 가는데도 불과 몇 명밖에 안 된다, 이런 소리예요. 얼마나 문제입니까, 여러분? 예? 우리가 수십 년 교회 다녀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만약에, 응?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 게 왜 다니겠어요? 아니, 천국 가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야 되는데 만약에 천국을 못 간다 그러면 얼마나 보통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천국 못 가면 못 가는 걸로 끝이요? 그 대신 지옥 가서 죽도록 고생해야 되잖아. 수십억 년을. 영원을, 영원을.
이게 어떻게 우리가 예사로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정신 차려서 이거는 정말 정신 번쩍 차리고 눈 크게 떠서 이제 우리가 바로 나가고 하나님 앞에 합당, 합당, 합당한 삶을 살아드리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과 오늘 이, 이, 이 시간에 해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